경기도 의정부시에서 가장 싼 공급 34평 아파트 탑10을 소개합니다. 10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회룡역풍림 아이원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07년에 지어진 총 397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회룡역풍림 아이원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. 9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호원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03년에 지어진 총 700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호원 아이파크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5억 5,500만 원입니다. 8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고산동에 위치한 의정부 고산 대방 노블랜드 에듀파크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20년에 지어진 총 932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의정부 고산 대방 노블랜드 에듀파크 아파트는 최근 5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5억 5,220만 원입니다. 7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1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7년에 지어진 총 1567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호반베르디움 1차 아파트는 최근 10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5억 4,780만 원입니다. 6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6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7년에 지어진 총 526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호반베르디움 6단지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. 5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의정부 민락 금강 펜테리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6년에 지어진 총 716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의정부 민락 금강 펜테리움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4억 4,375만 원입니다. 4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민락센트럴 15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3년에 지어진 총 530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민락센트럴 15단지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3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민락센트럴 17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3년에 지어진 총 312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민락센트럴 17단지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6,700만 원입니다. 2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으뜸마을 신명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00년에 지어진 총 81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으뜸마을 신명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3억 850만 원입니다. 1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용현 건영캐스빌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06년에 지어진 총 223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용현 건영캐스빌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